안녕하십니까 고객 여러분, 주식회사 하모니 렌트카 렌트카 프렌드 최석순 인사드립니다. 요번 프로모션 찬스로 한번 고객님을 알려드리고자 이 자리에 섰습니다. 저희가 주력으로 나서고 있는 상품은 팰리세이드 7인승 Exclusive, 차량 가격은 3,842만원, 약정 기간은 48개월로 보시고 있습니다. 고객 여러분, 약간의 보증금 350만원과 월 렌트료 89만 5천으로 고객님들을 모시고 있습니다. 우선 저희 주식회사 하모니렌트카 밸리 주차장에 5대 정도의 차량을 즉시 출고 가능하며 고객님을 모시고자 이 차량을 프로모션으로 알려드리고자 하고 있습니다. 옵션은 팰리세이드의 현대 스마트 센서 2 내비게이션 패키지가 들어가 있고요. 내비게이션에는 블루링크, 하이패스, 후석 대화 모드까지 설치되어 있는 상품입니다. 당연히 크루즈 컨트롤은 되고 있고요. 이 상품으로 고객님들이 즉시 출고할 수 있도록 노력을 다하고 있습니다. 밸리 주차장으로 오셔서 확인해 주십시오. 감사합니다. 렌트카 프렌드 최석순 고맙습니다.